조용한 낙엽마을 골목길 찾아와 초롱이슬 걸어주며 말거는 아이, 서먹서먹한 얼굴로 망설이는데 심술장이 봄바람이 어깨를 떠밀어 깜짝 놀라 얼떨결에 손목 잡으니 숨어보던 햇살이 빙그레 웃는다. 시끄러운 낙엽마을 골목길에서 흰나비 건네며 얼굴 붉히는 소녀, 고개 들어 첫인사를 하고 싶은데 목소리는 안 나오고 가슴은 콩닥. 수다꾼 산까치는 얼라리 꼴라리 웃음소리 넘치는 우리들 놀이터.